여러분 안녕하세요. 앨리스 펑크예요. 와! 요즘 막 날도 더워지고 슬슬 새로운 옷 막 사고 싶잖아요. 근데 시기가 시기인 만큼 경조사도 많아지고 여행도 가야 되고 돈 나갈 일이 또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막 옷 사는 데만 마음껏 돈 쓰는 거 솔직히 불가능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준비했어요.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스파오랑 갓성비 봄, 여름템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데일리 룩부터 꾸꾸룩까지 활용하기 좋은 기본템들만 제가 싹 모아왔거든요. 오늘 또 특별히 지그재그에서 사용할 수 있는 스파오 앨리스펑크 선착순 30% 할인 쿠폰까지 있으니까 안 그래도 갓성비가 좋은 스파오인데 오늘 영상 가격 보면 깜짝 놀라실걸요? 제가 적당히 통장 지켜드리면서 예쁜 옷 득템할 수 있도록 아주 그냥 탈탈 털어드릴 테니까 오늘 영상 꼭 끝까지 봐주세요. 스파오! 이 windbreaker 작년에 소개해드렸을 때 너무 반응이 좋았던 제품인데 그때 또 할인 놓치신 분들이 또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또 이번에 놓치지 마시라고 또 갖고 왔어요. 이게 스파오 1등 windbreaker라고 해요. windbreaker 중에 이렇게 핏 좋은 거 없다? 거기다가 심지어 다른 windbreaker에 비해서 훨씬 가벼워요. 왜 그런가 봤더니 와샤 가공을 했어요. 와샤 소재가 뭐냐? 기존 나일론보다 훨씬 가벼운 초경량 소재라고 보시면 돼요. 심지어 이 원단에요, UV 차단 기능까지 들어가서 살 안타템으로 그냥 여름에 너무 좋은 거지.
저희 작년에 이거 소개하고 전 직원들 의자에 다 걸려 있잖아요.
다 걸쳐 있었더라고.
진짜 없으면 죽어요, 죽어.
진짜 진짜 찐 소감 얘기해줘.
없으면 안 돼. 그냥 무조건 애착템처럼.
애착.
맞아, 맞아.
그리고 얘가 너무 좋은 점이요, 밑단도 이렇게 보시면요, 여기 스트링으로 조절해가지고 더 크롭으로 아방하게도 입으실 수 있고 쭉 풀러서도 입을 수 있고요. 그리고 지퍼도 two-way 지퍼다. 밑을 쫙 풀러서 스타일리시하게 또 스타일링 할 수도 있고요. 이거 너무 야무져가지고 진짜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야. 얘는 누적 판매 7,000장에 리뷰도 2,700개거든요. 이미 얘는 입소문 제대로 탄 거기도 한데 더 대박인 건요, 기본 할인에 엘퐁 할인 쿠폰 사용하면은 이거 얼마일 것 같아? 엘퐁 할인 쿠폰 지그재그에서 사용하시면 30% 할인 쿠폰은 선착순이니까 선착순은 언제나 심장을 쫄깃하게 하죠. 그래서 그 선착순 할인 쿠폰을 사용하시면요, 25,000원이야.
미쳤다.
에?
이거 25,000원이야. 유행도 안 타는 살 안 타템. 이거는 또 컬러도 여러 개가 있는데 이번에 신상으로 라이트 블루 컬러가 나왔어요. 그것도 예쁘더라고. 그냥 올 여름 인생 windbreaker 여기서 가져가세요. 이번에는 요즘에 딱 지금 날씨에 많이들 찾고 있는 반소매 티셔츠를 가지고 왔는데요. 이 반소매 티셔츠는요, 스파오에서 누적 판매 1.8만 장에 후기가 5,000개가 넘더라고요. 아니 여러분, 이 정도로 보장된 티셔츠가 있어요? 제가 딱 입은 핏만 봐도 왜 인기가 많은지 아실 거예요. 정말 그냥 여름 반팔 티셔츠의 정석.
너무 오버핏도 아니고 너무 핏되는 것도 아니고 모난 데가 없는 반소매 티셔츠의 정석이에요. 반소매 티셔츠가 잘못 입으면은 브라, 속옷도 많이 보이고 이런 군살도 되게 많이 비치잖아요. 근데 얘는 두께감이 비침이 없고 되게 쫀쫀해가지고 그냥 진짜 막 편하게 입기가 좋더라고요. 그리고 팔뚝도 싹 잡아주는 게 보세요, 보세요. 제가 입은 핏 좀 보세요. 날씬해 보이죠? 기장감도 싹 있어가지고 팬츠에 싹 넣어주니까 우리 너무 크롭 티셔츠에 지친 펑숭이들 이런 기본 티셔츠 너무 찾았잖아요. 거기다가 텐션 어떡할 건데?
어머 어머 어머.
죄송합니다. 이거는 보여주려고 연출한 컷이어가지고 제 다소 과장돼 보일 수 있지만 이거 봐.
어머.
모찌야 뭐야? 쫀쫀하고 애가 탄력이 너무 좋아. 그리고 후기 보니까 세탁 후에도 변형이 적다라는 후기가 있어서 여러분들 한번 사두시면 오래오래 잘 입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일단 얘는 일단 가격에서 죽어요. 정상가부터가 19,000원대인데요. 할인하면 12,000원대. 어디서 이런 기본 티를 12,000원대 구매해. 이거 솔직히 컬러별로 하나씩만 쟁여도 다른 브랜드 하나 사는 가격이지 뭐. 저 긴 말 안 합니다. 올여름 반소매 티 컬러 품절되기 전에 스파오로 가세요. 자, 여름에 입는 데님 쇼츠가 너무 짧고 쫑기고 막 엉덩이 다 보이고 너무 핫해서 부담스러웠던 분들, 오늘 보여드린 이 스파오 데님 팬츠는요, 전체적으로 여유 있고 통도 좀 넉넉한 편이어서 부담스럽지가 않아요. 저는 이렇게 롤업을 해서 쇼츠로 짧게 입어봤는데요. 일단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 얘가 사선 커팅이에요. 사선 커팅은 뭐다? 허벅지가 착시 효과로 날씬해 보인다. 사선 커팅이라서 키가 또 커 보여요. 나도 모르게 다리가 좀 길어 보이는 착시 효과를 주고요. 이 팬츠는 이상하게 Y존이 부각이 안 되더라고요. 신경 안 쓰고 입어도 예쁜 팬츠다. 스파오 데님들이 너무 좋아. 여름 데님 팬츠들은 또 원단이 얇아요. 오히려 그냥 한여름용이야. 너무 시원하게 입을 수 있고요. 워낙 얘는 그냥 기본 스타일이라서 꾸안꾸 데일리 룩부터 막 꾸꾸꾸 룩까지 다 만능으로 활용하실 수 있어요. 이것도 정가 39,000원에서 앨리스펑크 선착순 쿠폰 쓰시면 25,000원대 구매하실 수 있으니까 난 여태까지 데님 팬츠들이 너무 부담스러웠다, 인생 데님 쇼츠 못 샀다 하시는 분들은 당장 스파오로 달려가세요. 자, 이번에는 진짜 우리 펑순이들이 환장할 만한 여름 트위드 자켓을 가져왔는데요. 이 스파오 트위드 재킷은요, 블루랑 아이보리의 컬러가 섞인 파스텔 톤 원사인데요. 보통의 여러분들 트위드 재킷은 펄사가 있잖아요. 이건 펄사가 없어서 데일리로 입기 좋아요. 어깨도 과하지 않고 딱 각이 사는 기본 레귤러 핏에다가 소매도 딱 팔꿈치 위로 못생긴 그 팔뚝 살까지 싹 가려주고, 그리고 제가 너무 마음에 들었던 게 이 안감이랑 겉감이 싹 붙어있어서 이 원단이 막 흐느적거리지 않고 싹 하나로 붙어있는 것도 장점. 그래서 제가 <laughs> 이거 입고 심지어 셀카를 찍었어요. 왜냐면 이거 입었을 때 제가 너무 예뻐 보였기 때문이죠. 그만큼 사진빨이 잘 받는 옷이라는 거. 버튼이 요란스럽지가 않아요. 재원단으로 이렇게 싹 감싼 버튼이 그냥 트위드 재킷 싹 묻어가는 거지. 요란스럽지가 않아. 그리고 이 포켓? 가짜 아니다잉? 진짜 포켓이어가지고 실용성이 있고요. 이 청초하면서 청순한 트위드 재킷은요, 가격이 일단 너무 죽여요. 앨리스펑크 선착순 30% 할인 쿠폰 사용하시면 이게 5만 원이라고.
미쳤다리 미쳤다리. 여러분 지그재그 달려가셔야겠죠? 아니 이런 트위드 자켓 입을 때 이너로 여름에 뭐 입어야 되는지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이런 거 입으시면 돼요. 왜 이너에 막 반팔티 입자니 너무 겉에 갇혀 입었는데 캐주얼해 보이고 그럴 때 시원한 소재 이런 니트 sleeveless를 입으면 돼요. 넥이 스퀘어로 싹 파였어요. 겨드랑이가 암홀까지 싹 가려져. 그리고 소재가 어떡하건데?
어머나 어머나.
너무 시원해. 이게 두툼한 니트는 아니야. 그래서 입을 때 여러분들 스킨색 속옷을 받쳐 입긴 해야 되는데 그리고 이너가 니트고 하니까 너무 초라해 보이지 않으면서 딱 이런 트위드 재킷이나 여름에 린넨 재킷 같은 거랑 입었을 때 찰떡궁합이에요. 이게 또 컬러가 화이트, 믹스 브라운, 네이비 블랙 이렇게 정말 이너로 받쳐 입을 만한 기본적인 컬러들이 있으니까 여러분 제가 요즘에 요요 아이콘답게 7kg가 쪄가지고 배가 많이 자신이 없어요. 근데 얘가 기장감이 싹 길어가지고 팬츠에 턱이 나면은 배가 안 보이지 뭐예요? 심지어 가격도 앨리스펑크 쿠폰 사용하시면 16,000원대야. 이거 니트거든요. 가격 너무 좋죠. 깔별로 쟁여야 할 기본템? 자, 데님 맛집 스파오에서 부츠컷 데님 하나 등장했고요. 여러분 또 요즘에 부츠컷 전성시대잖아요. 보시면요, 허리부터 밑단까지 이 라인이 진짜 무슨 인어공주야?
너무 예뻐요.
몸매를 이렇게 굴곡 있게 만들어주는데 스파오 데님들이 이 부츠컷 보니까 안에 이렇게 밴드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허리가 뜨거나 불편하거나 하지 않고 허리를 진짜 쫙 레깅스같이 잡아줘요. 진짜 정말 쫄바지같이 딱 붙는 게 아니라 뭔가 그 핏이
숨 막히지 않는 여유?
그래서 허벅지부터 다리가 더 날씬해 보이는 거야. 이게 쿨 소재인데요. 우리가 생각하는 데님 팬츠 두께감 절대 아니고요. 얇고 텐션 좋은 데님 셔츠. 왜 안 살 이유가 뭐 있어? 몸매도 예뻐 보이지? 밴딩이라서 밥 먹어도 안 쨍기지? 그리고 시원하지? 그리고 가격 미쳤지? 정가 49,000원에서 앨리스펑크 선착순 할인 쿠폰 사용하시면 31,000원대 구매할 수 있거든요.
와, 치킨보다 싸다. 미쳤다.
워낙 텐션이 있어서 그냥 본인이 딱 입는 사이즈 아니면 한 사이즈 적게 구매하셔도 잘 입으실 것 같아요. 자, 여러분 기본템 중에서도 은근히 옷 잘 입어볼 수 있는 게 뭐다? 이런 케이블 니트거든요. 반팔티를 입은 것처럼 편한데 남들이 보기에는 조금 갇혀 입은 느낌 드는 케이블 니트가 진짜 활용도가 높아요. 특히나 이 스파오의 케이블 니트는요, 이 케이블 간격이 넓지 않아서 날씬해 보이거든요. 케이블 간격이 넓어버리거나 소재가 두꺼워버리면요, 그게 다 내 덩치가 돼버려요. 이거는 제가 니트를 입었는데도 부해 보이지 않는다? 그럼 일단 합격인 거예요. 일단 이름부터 쿨 서머 니트예요. 아크릴 폴리 소재여가지고 부드럽고 얇아가지고 여름에 그냥 진짜 덥지가 않은 니트야. 어깨는 딱 레귤러 정핏에 몸판이 딱 여유가 있거든요. 딱 군살 딱 가려줘요. 밑에 시보리가 있어서 또 허리 딱 날씬해 보이게 해가지고 이건 체형 커브까지 싹 돼. 이런 게 팬츠, 스커트 다 잘 어울리는 거죠. 그리고 이런 핑크가 잘못 고르면 흰기가 많아서 얼굴에 따로 노는 느낌이잖아요. 근데 요거는 핑크가 되게 맑아. 형광등에 탁 켜진 느낌이랄까? warm tone, cool tone 다 괜찮을 것 같아. 일단 리뷰가 8,000개가 넘는 이미 인기 상품이야. 그리고 이 라이트 핑크 있잖아요. 이게 지그재그 단독 컬러예요. 제가 또 여러분 유명템인 만큼 할인을 제대로 받아왔는데요. 이게 할인 전에 29,000원대인데요. 할인 쿠폰 사용하시면요, 18,000원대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저 칭찬 좀 해주세요. 아, 얘네 할 말 많지. 이것도 너희들 컬러별로 돌려입는 옷이잖아.
완전요.
제가 이것도 작년에 소개해드린 적이 있어요. 이 팬츠는 딱 봐도 왜 이렇게 인기 많은지 알 것 같지 않으세요? 카고 팬츠인데 막 포켓이 막 5억 개씩 달려서 <laughs> 부담스럽고 막 너무 힙하고 그런 게 아니고요. 양쪽에 딱 포인트 포켓만 들어가서 은근히 깔끔한 카고예요. 바지통도 적당히 힙한 와이드예요. 소재도 후루룩 후루룩 후루룩한 소재여가지고 여름에 시원하게 편하게 입기 좋고요. 근데 더 마음에 들었던 거는 화이트 팬츠는 또 우리 속옷이 이슈가 있잖아. 얘는 엉덩이 부분에 이렇게 메쉬망이 들어가 있어서 블랙이나 너무 비비드한 거나 호피무늬 이런 것만 입지 않으시면은 속옷 비침 크게 걱정 없이 입으실 수 있어요. 그리고 얘는 밑단도 이렇게 스트링이 조절 가능해서 조거 팬츠로도 입을 수 있고 쭉 펴서 와이드로도 입을 수 있고요. 이런 팬츠 하나 입으면은 데일리하게 입기도 좋고 여행 가가지고 후루룩 막 편하게 입기도 좋고, 그리고 화이트 팬츠, 우리가 생각하는 여름 화이트 팬츠 하면은 다 너무 포멀한 스타일만 있잖아. 근데 이렇게 캐주얼한 또 디자인 많지 않으니까 이런 거 하나 갖고 있으면은 휘뚜루마뚜루 하나 싹 입었는데 스타일리시해지기 딱 좋지. 요거는 앨리스펑크 쿠폰 사용하면은 최종 할인가 25,000원대 구입할 수 있으니까 여름에 시원한 카고 팬츠 하나 찾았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 그냥 화이트 컬러로 가시면 유행 안 타고 잘 입으실 것 같아요. 작년에도 그랬거든요. 나중에 가서 이거 놓치고 할인 기간 더 늘려달라고 하기 없기? 여름에 또 햇빛도 가려야지, 에어컨 바람도 막아야지, 긴팔 가디건이 또 은근히 필수잖아요. 지금 소개해드린 가디건은 긴팔 가디건의 정석이에요. 이거 가디건만 바꿔 입었다고 제가 살짝 첫사랑 재질로 <laughs> 바뀌는 약간 청순한 느낌이 되는 거예요. 이 가디건은요, 모든 체형에 다 잘 어울릴 만한 레귤러 핏이고요. 되게 얇아서 그냥 몸을 타고 싹 떨어져서 그냥 여리여리해 보여요. 얘도 보시면 소재가 좀 가슬가슬 비침이 있는데 그 비침 때문에 오히려 더 예뻐요. 여름에 입기 딱 시원한 까끌까끌하고 얇은 타란타템으로 너무 좋은 그런 가디건. 그리고 이런 가디건은 또 비침이 있다 보니까 안에 sleeveless top 하나 딱 받쳐 입으면 좋잖아요. 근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sleeveless top 같은 것도 후줄근한 막 티셔츠 같은 소재로 입으면은 좀 없어 보인단 말이야. 그래서 이렇게 같이, 얘가 셋업은 아닌데 같이 입으니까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같이 입어봤는데, 그리고 얘가 골지로 되어 있고요. 이게 생각보다 안 파였어. 저처럼 슬랙스랑 입으면 출근룩으로도 가능하고요. 가격이 같이 세트로 해도 3만 원대예요.
미쳤다.
미쳤죠? 가디건이 이거 앨리스펑크 쿠폰 사용하시면 18,000원대고요. 안에 니트 sleeveless가 앨리스펑크 할인 쿠폰 사용하시면 12,000원대. 여름 내내 돌려입을 가디건 찾았던 분들 그냥 아무따 이 가디건 셋업으로 여름 하의 기본템 하면 데님도 데님이지만 슬랙스가 필수잖아요. 일단 요 슬랙스는요, 차콜, 블랙, 크림 세 가지 컬러가 있는데요. 전 요 차콜 컬러가 좀 여기저기 매치하기 좋더라고요. 그래서 차콜 컬러를 딱 입어봤어요. 적당히 발등을 싹 덮어주면서 롱한 기장감이에요. 그리고 핏이 와이드 핏인데 앞에 이 턱이 쫙 끝까지 있어서 다리가 굉장히 길어 보여요. 그리고 나 너무 편했던 게 뒷밴딩이 있어요. 여기에다 전 벨트를 해서 뒷밴딩이 안 보였지만 사실 입었을 땐 뒷밴딩이 이렇게 있어서 엄청 편하다는 거. 풀 소재를 사용해가지고 약간 그 린넨 like 느낌?
어머 어머 어머.
되게 시원해. 보시감은 또 살아있어서 너무 시원하고요. 그냥 기본템이에요. 하나 갖고 있으면 진짜 여기저기 잘 입겠어. 저는 그레이 가디건이랑 싹 매치해가지고 이렇게 출근 룩을 연출했는데요. 같은 컬러에 반팔 재킷을 매치해서 포멀한 룩으로 연출했잖아요. 어떻게 입느냐에 따라서 완전 달라지니까 이거 하나 갖고 온다? 여름 그냥 팬츠 끝이다. 최저 할인가 앨리스펑 쿠폰 사용하시면요, 25,000원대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오늘 제가 보여드리는 전신 머리부터 발끝까지 착장 거의 5만 원도 안 된다는 거지. 어때요? 이번에는 여러분 만능 여름 기본 재킷 하나 갖고 왔는데요. 자켓은 자고로 핏이 생명이잖아요. 요 지금 제가 입은 화이트 재킷은요, 딱 세미 크롭 기장에 뭐 몸판 품부터 소매 품이 딱 적당히 여유 있을 정도, 군살 싹 가려주고 살짝 슬림해 보일 정도로만 여유가 있어가지고 아이보리 컬러인데도 날씬해 보이더라고요. 스파오가 이렇게 재킷 핏이 예쁜지 몰랐어요. 재킷이 은근 이런 어깨 있잖아? 이런 디테일들 와, 신경을 많이 쓰셨더라고요. 어깨 패드 굉장히 좋은 패드를 썼고요. 이 안감, 이 여름에 안감 들러붙지 않은 안감 썼고요. 안에 내부 포켓까지 있어요. 사실 아예 가격이 좋으니까 핏은 예뻐도 이런 내부 디테일들을 신경 안 썼겠지 했는데 어머! 다 있어요. 이렇게 안에 안감 라이닝까지 다 돼 있는 거야. 특히 요거는 아이보리 컬러가 너무 노랗지 않고 딱 그냥 얼굴을 화사하게 만들어줘서 여름에 딱 시원해 보이면서 예쁘더라고요. 여름에 한여름 하객룩 뭐 입어야 될지 모르겠다 하는 펑순이들이 많으실 텐데요. 요런 차콜 컬러 제가 아까 입었잖아요. 요런 그냥 반팔 재킷 하나 딱 입으면은 하객룩 걱정 끝이죠 뭐. 그래서 요 핏 죽이는 여름 재킷 얼마냐. 하루에 100명만 주는 선착순 엘펑 할인 쿠폰 사용하시면 37,000원대로 구매하실 수 있으니까 여름에 잘 갖춰둔 재킷 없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 마음에 드는 컬러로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스파오에서 이 와이드 데님이 새로 나왔다 그래서 제가 입어봤는데요. 이거야 이거. 우리 펑순이들이 너무 좋아할 것 같은 거예요. 이름이 와이드 진이긴 한데 내 생각엔 세미 와이드에다가 기장감도 딱 떨어져. 길지 않아. 수선이 그냥 필요 없어요. 그리고 보시면 워싱도 허벅지 위쪽만 싹 들어가서 한 끗 비율까지 살렸고요. 전 무엇보다 놀란 게 소재감이 엄청 얇고 시원해. 후들거리지가 않아요. 없어 보인 느낌이 아니고요. 그리고 일단 워싱이 일단 빈티지하게 고급스럽잖아. 가짜 느낌 아니잖아. 그리고 이 데님은요, 블루 데님만 있는 게 아니라 화이트랑 네이비 데님도 있어가지고 화이트 데님을 딱 이거 입으면 미쳤을 것 같아.
이게 또 가격이 정가 49,000원에서 앨리스펑크 선착순 할인 쿠폰 사용하시면 31,000원대에 구매할 수 있거든요. 이거 그냥 컬러별로 쟁여서 여름에 그냥 인생 팬츠 만날 수 있는 거예요. 자, 지금 막 스파오로 달려가기 바쁘실 것 같은데요. 오늘 또 선착순 쿠폰 너무 중요하니까 제가 다시 알려드릴게요. 오늘부터 4월 28일 오후 8시 매일 딱 100명에게만 선착순 30% 쿠폰을 드리니까 선착순 쿠폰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린 룩 중에서 마음에 드는 룩과 그 이유를 댓글로 적어주시면요. 총 30분에게 이 스파오의 짱짱한 이너웨어를 선물로 드리니까 여러분 30분이에요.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그럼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거나 즐거우셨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여러분의 one pick 착장은 뭔지 댓글도 많이 달아주세요. 스파오!